무비와치'신과함께 하정우, 스스로를 넘어선 쌍천만 배우. 영화 신과 함께 죄와 벌 하정우. 뉴스엔 박아름 기자. 하정우가 최민식, 황정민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. 영화 신과 함께 죄와 벌의 흥행 열기가 여전히 식지 않고 있다. 급기야 신과 함께 죄와 벌은 일곱 번 방의 선물을 뛰어넘고 역대 흥행 영화 탑 육에 랭크되는 기염을 토했다. 일월 십오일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 집계에 따르면 신과 함께 죄와 벌은 누적 관객수 천이백팔십사만 사천이백구십일 명을 기록, 택시운전사 광해, 왕이 된 남자 암살 일곱 번 방의 선물을 제치고 역대 흥행순위 육 위에 올랐다. 이제 넘어야 할 산도 몇 개 남지 않았다. 오 편뿐이다. 일단 천이백구십팔만 삼천팔백사십일 명을 동원했던 오 위 도둑들은 가뿐히 넘을 것으로 보이며 사 위 아바타 천삼백삼십만 이천육백삼십칠 명, 삼 위 베테랑 일삼사일 사천이백 명, 이 위 국제시장 천사백이십오만 이천사백구십팔 명, 일 위 명량 천칠백육십일만 오천백오십이 명, 이 줄줄이 신과 함께 죄와 벌을 기다리고 있다. 무엇보다 눈길을 모으는 건 신과 함께 죄와 벌 주연 배우인 하정우가 자신이 갖고 있던 최고 흥행 기록을 깼다는 점이다. 종전 하정우의 최고 흥행 기록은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 개봉해 천이백칠십만 육천사백팔십삼 명을 끌어모았던 암살이 세웠던 것. 하정우는 이 년 반 만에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게 됐다. 중요한 건 아직 끝이 아니라는 점이다.
현재 신과 함께 죄와 벌의 흥행 열기가 여전히 뜨거워 이 위 국제시장의 기록에 근접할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인 가운데 하정우가 쓸 최고 기록에도 많은 관심이 집중된다. 뿐만 아니라 하정우는 신과 함께 죄와 벌과 동시기 개봉한 영화 천구백팔십칠까지 육백만 관객 돌파를 앞두고 있는 등 쌍끌이 흥행 중이어서 쌍천만 배우 탄생에 대한 기대감 역시 높이고 있다. 현재 천구백팔십칠과 신과 함께 죄와 벌의 관객수를 합한 수치가 이천만에 육박한다. 겹치기 개봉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 두 편의 영화를 모두 흥행시킨 저력의 하정우. 자신을 넘어선 하정우는 가장 행복한 연초를 보내고 있다. 사진 뉴스엔티비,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. 뉴스엔, 박아름 제이에이엠아이이엘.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, 네트, 무전점, 컴 카피라이트 뉴스엔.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.